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스트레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여러분, 어, 스트레스 받는 일 있으세요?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있죠, 그죠? 그래서 영국의 산업연맹에서 조사한 건데 이 스트레스가 해마다 늘어난대요. 그래가지고 노사 분규 때문에 회사가 일하지 못하는 시간보다 스트레스 받아서 결근하거나 뭐 조퇴하거나 저 출근을 하지 못해서 회사에 생기는 손해가 삼십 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저 현대인 이런 데 보면 맨날 뉴스에 노사분규한다. 그래서 일을 못했고 얼마를 손해봤고 수출을 못했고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맡은 일을 잘 못해서 어, 회사에 생기는 손해가요, 훨씬 더 크답니다. 그래서 심리학자인 홀메스나 라에라는 사람은 스트레스란 삶의 변화로 흔들리는 그런 정신 불안한 상태에서 원래 상태로까지 돌아오는 시간과 노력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큰 일이 생기면 그 일 때문에 아주 우리는 혼란하잖아요. 충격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에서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과 노력을 스트레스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스트레스에도 이렇게 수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배우자가 죽었을 때를 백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혼을 한다 그러면 칠십삼, 교도소를 간다 그러면 육십삼, 또 성탄절이 되면 좋은 날이지만 또 성탄절 날 뭐 선물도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또 삼십 정도 스트레스가 있고, 법적으로 어떤 조그만 피해를 당했을 때가 십일, 그리고 질병이나 또 어떻게 다치면 오십삼, 은퇴를 하면 사십삼, 임신을 하게 되면 사십, 그리고 어떤 성적인 문제는 삼십구, 직업이 바뀌면 삼십육, 회사에서 상사와 갈등이 생기면 또 이십삼, 이사를 할 때도 스트레스를 받는데 삼십 정도. 그래가지고 이런 걸 계산을 해보면 예를 들면요, 어떤 아이를 가진 임산부가 성탄절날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런데 안타까운 얘기지만 남편이 사고로 하늘나라에 갔어요. 배우자를 잃었어요. 그러면 여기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거에 삼십, 삼십, 사십, 백을 더하니까 몇이 돼요? 이백이 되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병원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런 병이 걸릴 때도, 암 같은 거 걸릴 때도 보면요, 그 앞에 큰 스트레스가 있대요. 그게 뭐 습관적으로 음식이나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 때문에 병이 오기도 하지만 그 가장 중요한 이유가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스트레스를 우리가 두 가지 별명이 있는데 첫 번째 별명은 무언의 살인자. 그냥 아무 말 없이 와가지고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다는 거예요. 그래 보니까 여러분 이 불안이나 초조나 어, 잠을 잘 못 잔다거나 위장장애나 이런 것들이 다 두통이나 스트레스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저도 그전에 잘 몰랐는데 얼마 전부터 뭐, 어, 뭐 수련회를 한다거나 뭐 중요한 일이 있고 그러면요, 머리가 막 아프고 이러더라고요. 그전에는 그런 걸 잘 못 느꼈어요. 그게 왜 체했나 따보기도 하고. 근데 별 상관이 없어요.
두통약을 먹으면 좀 낫더라고. 기도하고. 예. 그게 보니까 저도 어떤 중요한 일을 앞에 두면은 저도 모르게 뭘 받아요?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뭘로 나타나요? 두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게 또 어떤 분들은 그게 또 위장장애로 나타나서 뭐 중요한 일 앞두고 막 음식을 드시면 어떻게 해요? 체해버리거나 탈이 나는 경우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게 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병에 걸리게 되는데, 저는 우리 한 분 김 집사님이라고 여자분이신데 안타까운 일이 있는데, 그분은요, 어, 철야 예배도 참 빠지고 열심히 잘 오시던 분이었는데, 한 번은 그 가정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어, 남편과의 불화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자세한 얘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런데 그래가지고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자궁암으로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근데 또 그게 끝이 아니라 또 몸이 이상해서 가봤더니 이번엔 자궁 안쪽에 상피 내암이 걸렸어요. 그리고 완전히 자궁을 다 드러나게 됐어요. 여성분한테 여러분 이 자궁을 다 드러낸다는 거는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분이 그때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아직 안 됐을 텐데, 아직 요즘 나이로 치면 한참 젊은 나이죠. 그죠? 예. 근데 그러고 나서 또, 어, 연락이 없다가 일 년 뒤에 연락이 있었는데 보니까 이분이 옛, 잘 기억을 못해요. 그 말도 좀 어눌하고, 그 왜 그런가 봤더니 미국에 갔는데 좀 잘 살아보겠다고 미국에 갔는데 가서 또 막 이런 후유증이 남아있었는지 이번에는 또 유방, 유방암 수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 안에 이 큰 수술을 세 번을 하니까요. 사람이 전신마취를 자꾸 하면 몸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어눌해지고, 어, 기억도 잘 못하시더라고요. 어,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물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신학하고 전도사님이 됐는데, 중요한 것은요, 이 스트레스가 사람에게 질병을 가져와요. 큰 우리에게 어려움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트레스에 또 다른 별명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인생의 양념. 여러분, 음식 넣는데 양념을 안 넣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죠? 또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짜거나 맵거나. 제가 아는 우리 안수 집사님 한 분 계셨는데, 공무원이셨는데 너무 짠 걸 좋아해. 그리고 부인은 짜게 먹으면 병 걸릴까 봐 맨날 그냥 좀 덜 짜게 하려고 하는데, 부인이 뒤돌아서 팥 썰고 있으면요, 국에다 몰래 소금 갖다 넣는 분이에요. 제가 그걸 직접 한번 갔어. 심방 갔다가. 그래가지고 참 짜게 먹는 걸 좋아하시는데 너무 지나쳐도 안 되지만요, 이 양념이라는 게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학생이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험의 스트레스에 쫓겨요. 근데 시험을 앞두고 있으니까 공부를 할까요, 안 할까요? 대답들 안 하시고 공부 안 하셨나 봐요. <laughs> 공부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아니, 공부를 아무래도 하겠죠. 그러면 하나라도 더 배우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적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떤 사업가가 아, 막 사업 때문에 막 물질 때문에 쪼들립니다. 그죠? 월급도 줘야 되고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더 사업을 열심히 해야 될까요? 접어야 될까요?
때려쳐야 되겠다는 분 아멘. 열심히 하겠다는 분 아멘. 할렐루야. 그죠? 그러니까 좀 스트레스가 있지만 책임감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열심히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가장으로서, 아내로서, 부모로서, 자녀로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느 목사님 얘기를 하면요. 그 뭐 교회가 작은데 어느 유명한 부흥 강사 목사님을 초청하려고 그랬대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 이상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성도가 몇 명이냐고 그러더래. 그래서 아, 몇 명 안 된다고 그랬더니 아, 그러면 나중에 한 천 명 되면 부르시오. 그리고 전화를 끊더래요. 그래서 저는 전화를 아예 안 해. 그냥 우리끼리 해버리지 <laughs> 전화를 안 해. 근데 이분이 이것도 굉장히 기분이 상하잖아요. 그것도 다른 분도 아니고 목사님이 어떻게 그렇게 얘기해. 아마 그런 분은 거의 안 계셔요. 이제 개 중에 한 분 계신데, 그래서 여러분 신문 기사에 나는 것도요, 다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 중에 이상한 것만 골라가지고 꼭 기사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다 어때요? 여러분 저는 어때요? 저는 좋아요, 나빠요? 앞에다 두고 나쁘다는 소리 못하겠지. <laughs> 그죠? 대부분은 다 훌륭하셔요. 근데 개 중에 그런 분이 계신데 이분이 좀 상처도 받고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내가 우리 교회를 꼭 부흥시키리라. 잘해보리라. 그래서 내가 나중에 그분은 나이가 들고 내가 만약에 유명해지면 나를 부르면 내가 안 가겠다. 그때 나도 복수를 하겠다. <laughs> 좀 나쁜 생각 같지만 하나님이 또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열심히 목회를 해가지고 교회가 부흥됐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이분한테는 좋은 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감당을 못하면 나쁜 게 되는데 감당하면 좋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감당하려면 되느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도 다 아는 거지만 따라합니다. 너무 심각하게 여기지 마세요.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느 날요, 여기도 교회 얘기인데 어느 사모님이 참 성격도 좋고 멋도 부릴 줄 알고 또 참 말도 잘하고 우리 사모님처럼 이쁘고 그랬나 봐요. 아멘하는 분이 두 분밖에 안 계시네. 네. 어느 날 목사님이 교인들한테 어떤 소리를 듣고 와, 여보, 교인들이 사탁에 쌍나팔이 있어서, 쌍나팔이 뭔지 알죠? 목사님도 얘기하는데 사모님도 얘기를 좀 했나 봐요. 그러니까 쌍나팔이 있어서 은혜가 안 된다고. 그러니 여보 조용히 삽시다. 그래서 사모님 보고 이제 조용히 하라. 사모님이 말을 안 하고 목소리 낮추고 있으니까 또 그 다음에 또 목사님이 또 심각하게 또 왔어요. 이번엔 뭐라고 그래요? 여보, 사모가 너무 말이 없이 교만하답니다. 또 말이 없으니까 이번에 또 교만하대. 찬바람이 분대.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먼저 말도 걸고 가가지고 일부러 좀 노력하려고 그랬더니 이번에 또 다른 거 가지고 이번에 또 목사님이 또 심각하게 오더니 여보, 교인들이 목걸이 귀걸이 안 했으면 좋겠대요. 사모가 너무 사치스럽대요. 아이 좀 멋 좀 부렸더니 또 그거 가지고 또 뭐라 그래. 그래서 또 이번에 사모님이 수수하게 다녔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또 목사님이 와서 심각하게, 여보, 교인들이 사모님이, 목사님이 말씀이 좋은데 사모님이 너무 촌스러워서 성도들이 왔다 간답니다.
그냥 이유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코걸이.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목사님이 또 왔어요. 이번엔 뭐라 그랬을까요? 여보, 이러다 우리 둘 다 바보가 되겠어. <laughs> 이제 이제는 그냥 하던 대로 열심히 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맞아요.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너무 심각한 일이에요. 그런데 저도 목회하면서 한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다 보니까, 정말 심각한 일들을 겪다 보니까 한 가지가 생겼어요. 뭐가 한 가지 생겼냐? 누구에게 맡기자? 하나님께 맡기자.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께 맡기면요, 내 일이 아니니까 누구 일이에요? 여러분 직장에서 월급은 사장님이 줘요, 직원이 줘요? 그럼 월급 만들면 스트레스는 누가 받아요? 사장이 받아요. 그죠? 직원은 일을 열심히 하고 월급만 받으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장 되지 마시고 하나님을 사장으로 모시고 나는 뭐 하면 돼요? 직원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건강이 필요합니다. 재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요번에 뭐 우리 부부간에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식한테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딸내미 대학 가는데 아이고 하나님 이거 학교는 어떡합니까? 아이고 이거 등록금은 어떡합니까? 거기다가 또 붙을 만한 학교는 자기가 주일이라고 자기는 주일을 지키려고 작정을 했기 때문에 주일날 시험 보는 것은 안 가겠다는 거예요. 어 이거를 말려요? 안 말려요? 이게 부모 입장에서 말리고 싶죠. 근데 목사가 돼가지고도 말릴 수는 없잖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거라. 근데 그렇게 하겠대. 알았다. 그럼 한편으로 걱정이 돼. 근데 그 다음에 떨어졌을까요? 붙었을까요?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모든 스트레스가 밀려오는 게 이거 어떡하나. 이거 이제 떨어져가지고 이제 주일 지킨다고 그러다가 어, 붙을 만한 학교는 못 가고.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붙게 하시고 등록금도 요새 비싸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는 아직 작으니까 아이고 주여 이거 예비 구실은 해야 되는데 주여 알아서 하시옵소서. 그래서 알아서 다 하시더라고. 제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갔어. 돈도 없지만. 그러니까 하나도 안 들어가고 하나님이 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큰 일이 있을 때 크게 생각하면 큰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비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여러분 뭐냐면 믿음으로 사는 길이에요. 여러분 혹시 어디다 맡기십니까? 혹시 이 중에 계신 분 중에 남이아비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도 우리가 전도를 가니까. 예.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세요. 예전에 그 화이트락이라는 영국의 목사님이 계신데 스웨덴으로 나라가 어려우니까 도움을 청하러 가는 길인데 이분이 너무 <clears throat> 나라 걱정에 대해서 불면증에 걸렸어요. 근데 옆에 앉았던 분이 그러더래요. 당신이 이 영국이라는 나라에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영국을 다스리고 계셨지요? 아, 그럼요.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이 영국 땅에서 당신이 목사님이 죽은 뒤에도 이 영국을 다스리고 계시겠지요? 아, 그럼요.
근데 뭘 걱정하십니까? 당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켰고 당신이 죽고 나서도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켜주실 텐데 당신이 뭘 걱정하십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불면증이 사라졌을까 안 사라졌을까? 불면증이 사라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 번째는요, 너무 목표에 매달리다 보면 승진하는 게 좋아요? 승진하려다 그냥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제명에 못 살고 가는 게 좋아요? 승진 안 하고 건강하게 사는 게 좋아요? 그죠? 한번 따라합니다. 목표도 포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목표를 이루는 사람도 훌륭하지만요, 이게 아니다 싶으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너무 우리 자존심 때문에, 우리 욕심 때문에 이걸 막 어찌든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병 걸리고 가장 소중한 걸 잃어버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미국 오하이오주의 의사들만 모이는 그런 데이튼 연합감리교회라고 있는데 거기 의사들이 하는 간증 중에 그런 간증이 있대요. 어떤 분들은 암이 걸려서 오셨는데 간단한 거래요. 초기에 발견했대. 그러니까 요것만 간단하게 제거하면 오래 살 수 있는데 그 초기인데도 그 병에 걸려서 돌아가시는 분이 계시대요. 그런데 어떤 분은 암이 온몸에 전이 됐어요. 이 사람은 수술해도 안 되겠구나. 그런데 그런 분은요, 이십오 년을 사는 분을 봤대요. 할렐루야. 암이 온몸에 퍼졌는데도 이십오 년을 살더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의사고 몇십 년 의사 노릇 했지만 의술로는 이해가 안 되더라는 거야. 뭘로만 이해할 수 있어요? 믿음으로만 이해할 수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제가 조금 전에 이제 간단하게 천국과 지옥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그걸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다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여러분들이 반감을 가지지 않고 한번 천국과 지옥을 비교해 볼 수 있을 만한 영상을 준비했는데 또 이거 뭐, 뭐 삼십 분 한 시간씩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다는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요, 지옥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옥은 베드로후서 이 장에 보니까 마귀가 가는 감옥이고 또 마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 꺼지지 않는 불이 있고, 그래서 거기는요 불이 꺼지지 않는데 벌레도 죽지 않는데요. 그리고 영혼과 육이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 곳이랍니다. 그런데 또 천국에 대해서 여러분이 오늘 읽으신 말씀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천국은 어떤 곳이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보라 내가 새롭게 하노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천국에는요 그런 고통이나 아픔이나 슬픔이 없는 곳이랍니다. 이게 천국은 존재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보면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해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천국에 계시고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다 영원한 천국이 있다고 그래요. 저는 예전에 저희 아버님이 이제 많이 오랫동안 아프시다 돌아가셨는데, 제가 장남으로서 참 그때는 뭐 신학교 다니고 이럴 때니까 어려워서 참 제대로 어 이렇게 병간호도 못하고 치료도 제대로 못 해드렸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마음이 참 안 좋더라고요. 그 돌아가시고 나서도 계속 마음이 너무 안 좋아지는데 또 설상가상 꿈에 나타났는데 그 병 들고 막 이렇게 몸이 부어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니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너무, 너무 괴로워서 기도원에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했어요. 내 마음이 너무 괴로우니까. 여러분도 괴로운 적 있으시죠? 없으세요? 괴로운 적 있으시면요, 밥을 먹으면 밥이 맥혀요, 안 맥혀요? 안 맥혀. 모래알 씹는 것 같죠? 그럼 그때 안 먹고 주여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무슨 기도냐면 따라해보세요. 금식기도. 안 먹고 하니까. 그리고 막 속에서 불이 나면요, 밤에 자다가도 뻘떡뻘떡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뻘떡뻘떡 일어나서 가만히 있으면 그게 병인데 그때 뭐예요? 주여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철야기도야. 괴로운 일이 있으면 새벽에 잠이 와요, 안 와요? 신감 편한 사람이라 잠이 오지, 그죠? 그럼 새벽에 또 눈이 빨딱 떠져가지고 일어나서 가만히 있으면 스트레스인데 그때 주여 하면 무슨 기도예요? 새벽 기도. 이왕이면 집에서만 하시지 말고 여기 성전에 나오세요. 예. 그러면 새벽 기도, 금식 기도, 철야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리고 기도했어요. 근데 마지막 날 하나님이 탁 말씀을 주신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시는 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저는 그 뒤에 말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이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뭐예요? 아, 천국에는 더 이상 고통이. 저희 아버님이 아파가지고 한 칠, 팔 년 정도 누워 계셨거든요. 항상 이제 풍이 오셔가지고 혈압 때문에 풍이 와가지고 쓰러져가지고 있으니까 또 나중에 신장이 망가져가지고 온몸이 다 붓고, 그러니까 뭐, 어, 너무너무 괴롭잖아요. 뻥끗하면 일일구에 실려가고 또 집에 항상 누워 있어야 되고, 어, 아버지로서 역할도 못하고 이러니까 너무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자식들 볼 때 어, 너무너무 괴로우셨죠. 그리고 매일 약 먹어야 되고 주사 맞아야 되고 얼마나 괴로워요. 신장 투석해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죠? 너무너무 괴로운 일이에요. 예. 피를 막 걸러가지고 빼내고 남의 피로 바꿔놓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고통이 천국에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할렐루야. 더 이상 앰뷸런스에 실려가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그렇게 고통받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그렇게 괴롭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천국에는 이런 고통이 없구나. 내가 이 땅에서 우리 아버지한테 효도하지 못한 건 너무 미안하고 죄송하지만 저 천국에서 하나님 품 안에서 이제 더 이상 환자가 아니라 그곳에서는 병든 사람이나 아픈 사람이나 괴로운 것이나 고통이 없다 그랬기 때문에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기쁨으로 사시겠구나. 더 이상 환자처럼 침대에 누워서 지내는 게 아니라 이제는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겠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어떤 신학생이요, 다리가 불편했어요. 신학교 다니면서 전도를 나가는데 몸이 불편하니까 육교 같은 데 올라갈 때는 항상 그 형제들이 이렇게 업고 올라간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 친구가 기숙사에서 식사하러 와야 되는데 식사하러 안 오는 거예요. 그 왜 그런가 봤더니 자기가 업힐 때마다 너무 미안한 거야. 몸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그래서 일부러 금식을 한 거예요. 너무너무 미안하잖아요. 그리고 또 그걸 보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안타깝고. 그래서 막 붙들고서 서로 기도하고 괜찮아, 걱정하지 마라. 하나도 안 무겁다. 그러니까 또 이 친구는 뭐라고 그래요? 또 아, 내가 미안하다. 뭐 이런 사과를 막 하고. 그러면서 이 마지막에 한 얘기가 그거예요. 마지막에. 형, 업혀가면서 형, 천국 가서는 내가 실컷 업어줄게. 왜? 천국에서는 자기가 불구자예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놀랐어요. 이 무슨 정신치료를 해가지고요, 손이 마비된 사람인데 이 뇌의 이 기능이 이게 근육이 이게 안 움직이잖아요. 죽어가지고. 근데 이 뇌의 기능을 되살리면 전에 움직일 때처럼 건강한 기능을 되살리면요, 손이 움직인대요. 그래 진짜 보니까요, 그 손을 못 움직이는 사람이 손을 움직이더라고. 할렐루야. 믿겨지세요? 뉴스에 나와서 여러분 한번 검색해보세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나와요. 아니 손을 못 움직이는, 사고가 나서 손을 못 움직이는 사람인데 이 뇌신경세포를 그 전에 건강했던 데를 깨우니까요, 움직이더라고. 이게 불가능해 보이는데 가능해요. 여러분 천국에서 이 일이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저게 가능하겠구나. 천국에서는 모든 것이 어떻게 돼? 새롭게 된다고 그랬죠. 오늘 말씀에. 모든 게 새로워지기 때문에 병든 사람이 건강해지고 아픈 사람이 안 아파지고 문제 있는 사람의 문제가 사라지고. 그런데 여러분 그 천국을 여러분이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을 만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천국에 여러 가지 대한 뭐 천국에는 밤이 없고 질병과 고통이 없고 죽음과 슬픔이 없고 염려와 근심이 없고 유혹과 죄가 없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변함도 없고. 근데 천국에 있는 것은 기쁨과 즐거움이라고 했어요. 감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천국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가 마지막 이 얘기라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한번 따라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다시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게 누구예요? 그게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시는 분이 천국에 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세례받았다고 집사됐다고 회개했다고가 아니라 예수님은 내 마음에 구주로 영접하는 분은 천국에 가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는 큰 환난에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희게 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여러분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묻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보혈로, 어린 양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 받은 자는 어디요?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가 씻김 받지 못한 자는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나의 죄를 예수님 보혈로 깨끗이 씻은 사람은 천국에 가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강도나 창녀나 살인자나 아주 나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도 회개하면 다 예수님이 어떻게 돼요? 받아주시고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사건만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실 때 양쪽에 강도가 있었어요. 사람 죽이고 남의 거 뺏은 훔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요, 예수님 저주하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당신을 구원해봐라. 그리고 막 조롱하고 손가락질했어요. 죽어가면서도. 근데 그쪽에 있는 한 사람은 뭐라고 그랬냐면, 야 이놈아, 정신 차려라. 넌 어떻게 죽어가면서도 정신을 못 차리냐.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와 같은 죄인이 아니다. 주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죽어가시면서, 십자가에 죽어가시면서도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의 아버지 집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회개하고 믿으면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부족한 부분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천국 백성 될 줄 믿습니다. 준비한 얘기는 아니지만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여러분 옛날에 황수관 박사, 지금 하늘나라 가셨지만 황수관 박사, 신바람 박사 많이 보셨죠? 예. 그분이 해준 간증인데 어느 날 진료를 하는데 이 대학병원 큰 병원으로 환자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잠깐씩 들어왔다 나가는데 어느 날 한 분이 들어오는데 아주머니가 생선 냄새가 진동을 하더래. 그러니까 보니까 일하다가 보통은 옷 갈아입고 오잖아요. 근데 그냥 생선 팔다가 그냥 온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냄새가 심하겠어요. 근데 이분이 딱 볼 때, 아, 저분이 지금 뭔가 문제가 있구나. 왜냐하면 보통 같으면 병원에 올 때는 옷을 갈아입고 씻고 오는데 저렇게 왔을 때는 저거 뭔가 큰일이 있구나. 그래가지고 딱 진료실 문을 딱 닫고 뒤에 환자들이 있는데도 삼십 분 동안 상담을 해줬대요. 그 얘기 들어보니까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막 새벽에 일하고 남편하고 이랬는데 남편이 친구 보증을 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집을 담보로 잡혔다가 집을 잃어버렸어. 그 지금 월세 살고 남편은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중풍에 걸려서 누워가지고 똥오줌을 받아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여자분이 살고 싶을까요? 안 살고 싶을까요? 살고 싶지 않죠. 기껏 노력해가지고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어가지고 겨우겨우 집 마련했는데 그 집 그냥 어? 다 날려버리고 남편은 저렇게 병조 누워가지고 이러고 있으니까 어떻게 살고 싶지 않죠. 애들은 있으니까 도망은 못 가고 그런 상황인 거야. 그래서 거기다가 뭐 예수 믿으세요 그래봐다 소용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랬대요. 지금 보니까 어? 지옥 같은 인생 살고 있는데 마음을 한번 바꿔봐라. 마음만 바꾸고 먹어도 지옥이 천국 될 수 있다. 그리고 막 한참 동안 이제 자기 얘기를 막 해줬대요. 근데 이분이 딱 돌아가 보니까 어떻게 돼요? 집은 단칸방이고 냄새나고 남편은 똥 싸고 오줌 싸고 누워있고 애들은 어떻게 돼요? 돌보질 않으니까 얼굴은 꼬치치 해가지고 엄마 오니까 뭐, 뭐부터 찾아요? 엄마 밥 배고프니까. 아, 그러니까 힘들게 이러고 와가지고 생선 팔고 시장에서 하루 종일 목 아프게 소리 지르고 와가지고 시달리면 얼마나 피곤해. 진짜 살고 싶지 않죠. 그런데 그 얘기가 생각나대요. 마음을 한번 천국으로 바꿔봐라. 그래가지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 새벽 시장 가는데 밥을 했대요. 그리고 식탁보를 탁 덮어가지고 밥을 해놓고, 얘들아 엄마 일 나가니까 아빠 식사 잘 하게 하고 그리고 니들 학교 잘 갔다 와라. 아, 이러고 편지를 써놓고 탁 나왔대. <laughs> 그리고 딱 나오니까 마음이 어때요? 기쁜 거예요. 똑같이 단칸방이고 월세방이고 똑같이 중풍 걸려 누워있는 똥오줌 싸는 원수 같은 남편, 원수 같은 원수 같은 원수지. 왜 보증을 서냔 말이야. 왜 보증을 서가지고 그러냐는 말이야. 그죠? 근데요, 마음이 틀려지더래요. 그래서 그날은 좀 기쁘게 일을 했어요. 그리고 저녁 때 탁 생선 한 마리 구워 먹으려고 탁 가지고 들어가는데 전하고 틀리게 집이 환하더래. 보니까 어때요? 애들이 아버지 목욕 싹 시켜가지고, 저희 아버지도 풍 걸렸으니까 풍 걸려가지고 이렇게 어? 이러고 이렇게 마비돼서 이렇게 있지만 밥상 앞에 탁 목욕 제기하고 딱 이러고 머리 감고 이러고 딱 앉아있고, 애들은 어머니 다녀오셨사옵나이까 이러고 있고, 그러고 보니까 밥상도 어떻게 돼요? 딱 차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이 하염없이 나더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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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까지만 해도 이게 지옥 같은 집이었는데 물질 잃어버리고 집 잃어버리고 건강 잃어버리고 나니까 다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이게 지옥이 아니라 어떻게 천국이더래. 할렐루야. 이 땅에서도 여러분 천국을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예배드리고 간다고 뭐 돈 문제, 사람 문제, 무슨 문제 다 해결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런데 내 마음에 예수님을 믿으면 지옥이, 지옥과 같은 상황이 천국되고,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 땅을 떠나실 날이 된다면 여러분은 천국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딱 이 황수관 박사님을 이분이 찾아왔는데 어떻게 찾아왔을까요?
탁 멋있는 옷 입고 여러분들처럼 루즈 빨간 거 착 바르고 생선 냄새 나요, 안 나요? 안 나지. 안 나. 그러고 와가지고 촥, 박사님, 지옥 같은 우리 집이 천국으로 바뀌었고 남편도 많이 건강해졌고 장사도 잘 되고 애들도 공부 열심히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박사님이 예수님을 소개했어요. 교회 나갔을까요, 안 됐을까요? 나가서 집사님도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내 마음에 구주로 영접하면 천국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천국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